귀찮게 하네.
어, 맞지? 아무도 없어.
처음 만난 사람 모두 안녕하세요.
아, 이거. 자, 이렇게 이 층 침대가 있어요. 총. 이렇게 있죠? 그리고 제 자리는 여기죠?
귀여워.
알겠지? 아니야? 알겠지? 아, 내 앨범 언제 와?
매운 아니야?
이 졸라 비싸. 육만 원이나. 살까 말까 생각했다. 아니, 엄마가
이렇게 하고 <clears throat> 빼기 그리고 이천이십육만 나누기 를 해주면 음 좋았어. 아, 육만 원이네.
나 오늘 빵 가져왔는데. 언제 먹게?
아, 물 먹고 싶어. 맞지? 햇빛이 잘해?
응? 이거 학교에서 사준 옷걸이.
맞죠?
김가연 물 훔쳤어요.
아, 냄새 나는 것 같아.
아씨.
하나, 둘, 셋. 화이팅!
미쳤나?
저 시험이 <clears throat> 하루 남아가지고 이제 밥 먹고 씻고 도서관 갈 거예요. 공부를 해야 합니다.
아, 너무 웃겨.
이거 화장 처음 시작할 때 샀던 립인데 이거 비싼 줄 모르고 그냥 색깔 이렇게 발색해봤는데 이뻐서 샀어요. 아씨, 머리.
어, 코 빨고 이뻐. 얘 물고기도 있나?
전에 있었는데 모르겠어, 있나 몰라.
어머, 언니. <laughs> 미친놈이네, 이거. 빨리 누가 꽂히게 해봐.
누가 고치게, 누가 고치게.
야, 선아, 풍쳐, 풍쳐. 아, 풍쳐 갔다. 이제 찍고 가자.
어, 안 열려. 사나 손 흔들어줘. <laughs> 사나, 나 롤링 쳐줘.
아, 창피해. 안 돼. 너, 나 영상이야, 혹시?
어. 어제 약간 북극여우 닮았다.
어.
쟤 뭐, 뭐, 야, 근데 쟤 여우 닮지 않았냐?
색깔 너무 시- 이쁘지 않냐?
너무 우매하고 이뻐.
쨍하다.
진짜 이쁘지?
좋다. 이렇게 뒤에는 많은 꽃들이 있는데 저희는 공부하러 왔다는 사실.
날씨가 너무 좋아요.
<laughs>
되게 고급스럽게 이쁘다. 아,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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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
이쁘네?
어, 저거 졸라 이뻐.
내가 널 그 남친 뭔지 알아? 남친이 여친 찍어주는 브이로그.
오케이.
자기야 재밌어?
음, 너무 재밌어.
어, 자기야 오늘 너무 이쁘다. 자기야 오늘 너무 샤랄라해 진짜.
고마워. 몰라.